네, 사사기 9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네, 이 새벽에도 기도자로 서신 모든 분들과 예배자로 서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 9장 말씀인데요. 사사기 9장 말씀의 표제어, 제목을 보시면 성경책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성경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아비멜렉이라고 나왔을 겁니다. 아비멜렉. 자, 이제 기드온이 죽고 기드온 다음 시대로 넘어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기드온의 아들이고요. 기드온의 아들 중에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조명을 하고 있어요. 기드온을 먼저 우리가 정리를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드온은 사실 큰 용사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지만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힘입어서 그가 이제 큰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었는데 8장에서부터 기드온의 모습이 조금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강한 지파 에브라임에게는 한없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약한 숙곳과 브두엘 마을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잔인하고 무정한 모습을 보이면서 못된 모습을 보였지요. 이 모습을 보면은 세상의 왕의 모습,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라고 우리는 어제 말씀을 좀 나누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그는 겸손한 사람이 아니었냐, 그는 사람들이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는데 그는 왕이 되는 것을 거절한 사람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9장 말씀을 보았습니다만 8장 23절에 보면은 또 기드온이 이런 모습을 갖고 있나 좀 갸우뚱한 모습도 있어요. 그래서 사사기 8장 23절을 살짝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사사기 8장 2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자, 이 고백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기드온을 너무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그 민족들에게 강한 모습을 표출하면서 강한 이스라엘의 면모를 보여줘서 기드온으로 하여금 야, 당신이 우리 왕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니까 기드온이 이 8장 23절 한 절 말씀만 보면은 정말 겸손하구나. 아, 저는 왕이 될 그릇이 아닙니다. 저는 왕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우리는 인식되기가 쉬운데 이런 고백이 무색할 정도로 그는 왕의 모습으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왕의 신, 왕만 아니었다 뿐이지 왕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지요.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고민은 100만 번, 1000만 번 하는데 하나님의 제자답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하고도 정말 제자다운 삶을 살지 않는 것이 이게 참 의미가 있겠냐 싶어요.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기드온을 보면은 내가 정말 제자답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8장 23절의 기드온의 고백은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이제 9장부터 나왔던 이제 그의 아들들의 모습과 그의 가족의 모습을 보면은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기드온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게 될 수 있는 거죠. 자, 9장 1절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 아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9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장 1절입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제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의 외갓집이 나오죠. 세겜이라는 동네가 나와요. 세겜이라는 마을이 나오는데 이 세겜이라는 마을, 여기서 이제 아비멜렉이 이제 살아갔다가 이제 뭔가 다른 생각을 품게 되는 거죠. 자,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왕 같은 삶을 살았는지 아닌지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 9장 1절 바로 앞에 8장 30절 있잖아요. 8장 30절부터 봐야 되는 건데 제가 잘못 준비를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기드온이 어떻게 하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그의 아들들이 몇 명을 태어나게 했는지, 아들들을 몇 명을 낳았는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기드온이 무려 아들을 몇 명 낳았을 것 같아요? 70명 다 아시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70명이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아들만 70명이에요. 아들만 70명이면은 우리가 100번 양보해서 딸 한 30명 낳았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자녀 그냥 이거는 뭐 학술적으로 증명된 게 아니라 내 생각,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아들, 딸이 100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놀랍지 않으세요? 다들 그렇게 낳아보신 경험들이 있으셔서 그러신지 놀랍지도 않으신가 봐요. 자녀들이 100명이라고 생각하면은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물론 그때 당시는 뭐냐면 아들, 딸을 많이 낳아야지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다라는 어떤 그런 어떤 문화적인 어떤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낳는 것, 다산의 풍습이라고 하는 것이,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뭐 어떻게 보면 미덕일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아들만 70명 낳았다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거든요. 다른 사사들은 많아봐야 30명이에요. 많아봐야 30명. 근데 그 30명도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두 배가 넘는 70명의 아들. 자, 뭘 말하는지 알 수 있어요. 기드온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왕과 같은 삶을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아닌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비멜렉은 세겜에 있는 첩이 낳았어요. 세겜에 있는 첩이 낳았습니다. 첩이. 중요한 거는 첩이 70명 중에 아들 중에서도 가장 적자가 아니고 권력을 물려받을 가능성이 가장 적은 사람이 아비멜렉이었다라는 사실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의 모습이 왕 같은 모습을 본 것을, 그걸 목도했으니까 아들로서, 야, 우리 아버지 참 대단하네, 훌륭하네, 야, 왕인데 저거 저 정도면 우리 아버지 왕인데 하면서 야욕을 품기 시작한 거예요. 아, 나도 잘하면 저런 모습으로서 이 나라를 통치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품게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 위에 형들이 몇 명이나 있냐면 70명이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왕을 된다 치더라도 자기는 왕의 서열 몇 번째냐면 70번째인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적을 제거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래서 오늘 비극이 벌어지는 거죠. 그 아비멜렉이라는 말 뜻을 알아야 되는데, 아비라는 말은 이제 그 뭐죠? 그 히브리어에서는 아빠, 아버지라고 해가지고 같은 말이에요. 아비라는 말이 아버지라는 말이고 멜렉이라는 말은 왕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말 뜻 자체를 보세요. 아비멜렉, 내 아버지는 뭐다? 내 아버지는 왕이다라는 말이에요. 내 아버지. 아비멜렉의 말 뜻이.
그러면 아들의 이름을 보통 누가 지어주냐면 이제 어르신들이 지어주겠죠. 아빠 기드온이 자녀의 이름을 지어줬는데 너의 이름은 지금부터 내 아빠는 왕이야 라는 이름으로 말뜻으로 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왕만 아니었다 뿐이지 왕의 신분으로 살아갔던 사람이 기드온이라고 봐도 되는 거죠. 자, 그 아들이 아비멜렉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비멜렉은 이제 꾀를 내는 거죠. 자기가 이제 왕이 되기 위해서 이제 뭔가 내가 작전을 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세겜에 있는 외조부의 집에 가서 작전을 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옳지 않은 생각, 옳지 않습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려고 마음을 먹게 되는데 이거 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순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그겁니다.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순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순간 우리의 삶은 무너지고 망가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 삶을. 가장 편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순간 모든 것이 편해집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방향으로 저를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고 1번 선택지를 하자고 하고요. 뭔가 안 되면 plan B를 해가지고 2번 선택지를 고르자고 합니다. 그것도 안 되면 3번 선택지를 가자고 합니다. 그런데 선택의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다가 하다 보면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1번 선택지고 2번 선택지고 구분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순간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고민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선택의 고민을 누가 하게 되냐면 하나님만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을 주장하셔서 이렇게 가라 저렇게 가라 기도하고 응답받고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모든 선택지를 맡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장하게 되고요. 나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가장 적중한 방법으로 우리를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안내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아는 순간 우리는 마음이 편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아비멜렉이 이 외조부의 집에 가서 던지는 말이 2절 끝자락에 나와 있습니다. 2절 끝자락에 한번 밑줄을 좀 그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끝에 보면 9장 2절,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라고 나와 있어요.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자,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시체말로 우리는 그런 말 쓰죠. 우리가 남이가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남이가. 우리는 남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같은 혈연이니까 내가 왕이 되기 위해서 조금 힘 좀 실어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100번 양보해도 이왕 왕을 세울 거면 제대로 세워야죠. 신실하고 건실하고 비전 있고 목표가 있고 어떤 꿈이 있는 그런 사람을 왕이 되게 우리가 인도해야 되고 밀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아비멜렉이 하는 말이, 나는 이런 비전을 갖고 있고 이런 꿈이 있으니까 나를 왕으로 밀어주십시오. 그게 아니라 당신과 우리가 친척이잖아요. 우리가 골육이잖아요. 나를 좀 밀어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왕을 세워주기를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 골육이라는 말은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 아담이 하와를 두고 뭐라고 말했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거기서 가져온 말이거든요. 굉장히 좋은 말인데 이 옳지 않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같은 혈육이기 때문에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앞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는데 뒤에서는 어떻게 말을 하냐면 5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혈육에게 도와달라고 하면서 또 다른 혈육에게는 어떤 일을 벌입니까? 한 바위 위에 다 세워놓고 70명을 죽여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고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70명을 모두 죽여야지만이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악행을 품게 되는 거죠. 이게 사사시대의 현실이었어요. 현실. 왕이 없어서, 그들 가운데 지도자가 없어서 문제가 되는 모습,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모습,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 정의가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성경에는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는 왕이 됩니다. 왕이 돼요. 왕이 되는데 이 사람이 왕이 몇 년 동안 왕이 되냐면 3년 동안 왕이 됩니다. 우리가 읽은 9장 말씀 좀 뒤쪽으로 좀 밀고 나가면 9장 22절 말씀이 있어요. 9장 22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기를 원하는데 9장 22절 말씀에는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스렸는지 한 절 짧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9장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다스렸다라고 번역을 하니까 아, 잘 통치했나 보다 싶은데 이 다스렸다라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 재판을 하면서 다퉜다라는 말, 그 어원이에요. 재판을 하면서 다퉜다. 그러니까 잘 다스렸다라는 얘기가 아니지요. 잘 다스렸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굉장히 다투면서 왕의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거지요.
옳지 않은 일을 하는 왕, 옳지 않은 어떤 분위기와 모습으로 왕이 된 사람, 이러니까 사람들과 계속 다투게 됩니다. 결국 이 아비멜렉의 최후는 어떻게 되냐면 세겜에 있는 사람, 자기 또 다른 골육과 다투게 되고 배신을 당하게 돼요. 전쟁을 치르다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것처럼 전쟁을 하다가 이 아비멜렉의 머리에 뭐가 오냐면 뭐죠? 맷돌이 자기 머리를 찍어요. 근데 이 맷돌이 누가 던지냐면 성벽 위에서 한 여인이 맷돌을 휙 던졌는데 그 맷돌에 맞아서 아비멜렉이 죽게 됩니다. 당시의 남자들은요, 무기를 들지 않는 사람에 의해서 죽게 되는 것을 굉장히 불명예로 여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굉장히 불명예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짧게 봤는데 이 아비멜렉 이야기 사사기 9장 말씀을 전체적으로 꼭 오늘 하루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비멜렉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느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했던 모든 것들의 어떤 악행을 반드시 갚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악행을 보시면서 그래 너희들끼리 잘 해봐, 이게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어떤 식으로도 우리가 했던 악행을 갚으신다라는 이야기예요. 참 무서운 하나님인데 우리가 너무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면서 반드시 우리를 가장 아름답고 선한 방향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우리의 삶은 아비멜렉의 삶과 정반대의 삶을 갈 수 있어요. 기쁨의 삶, 행복의 삶, 즐거운 삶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세상은 죄로 가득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순간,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순간, 선택의 순간, 판단의 잣대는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자, 목사님, 내가 기준을 삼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문을 하나 던지면 돼요. 누구를 위해서 내가 살면 될지, 누구를 만족하는 삶을 살면 될지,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면 될지, 우리가 이런 질문만 던지면은요, 우리가 어떻게 가면 될지 정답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시거든요. 오늘 하루 삶을 살면서 이 아비멜렉을 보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신 의인의 길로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늘 기도하십시오. 주님, 하나님 편에 살겠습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하나님만 높이는 사람으로 견고하게 세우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길을 알게 됩니다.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아비멜렉처럼 자기만을 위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잔악한 일 정말 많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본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그 삶을 따라 살기를 원하오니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저희들을 그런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대로 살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만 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결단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살 수 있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총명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선물로 오늘 주신 삶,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